앞에 실처럼 보인다면 비문증의 시작이다. 뭐가 실처럼 날아다닌다. 그럼 어, 실. 그러니까 조그마한 점이나 조그마한 실이나 이런 것들은 노화로 인한 것이 많습니다. 눈에는 유리체라는 부위가 있는데 수정체, 유리체, 모양체가 있습니다. 유리체는 젤리 같은 어, 걸로 그 유리병 안에 젤리 같은 것이 채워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유리같이 맑아야 됩니다. 그런데 어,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가 되게 되면 유리체가 망막으로 떨어져 나오면서 액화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액화라는 것은 젤리가 물로 변해가는 과정을 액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유리체가 망막에 붙어져 있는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으로부터 떨어져 나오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것이 잘 떨어지게 되면 망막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떨어질 때 잘 안 떨어지면 광시증이라는 반짝반짝반짝 카메라 불꽃 터지듯이 말 그대로 광이 보이는 증상이 광시, 빛광자, 빛이 보이는 증상. 왜 이렇게 빛이 보여? 이렇게 빛이 반짝. 이게 망막이 떨어 나올 때 자극되는 증상. 근데 잘 떨어지면 광시증으로 끝나는데, 떨어지다가 망막을 찢는 경우 망막이 찢어질 수도 있고, 떨어지다가 망막에 구멍 날 수도 있고, 떨어지다가 망막을 잡아당겨서 망막이 떨어져 나오는 견인성 망막박리. 그러니까 망막이 확 떨어져 버리면 망막에는 수많은 세포, 그리고 광수용체라는 세포와 수많은 신경, 또 수많은 혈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 떨어져 버리니까 신경도 손상되고 혈관도 손상되고 세포도 손상되면서 시꺼멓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비문증이 어, 망막 박리까지 일으키고 신경 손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비문증 가, 시, 시초에 비문증이 보인다 그러면 아, 이거 실명도 될 수 있는 큰 질환이 라고 생각하고 치료를 잘 받아야 된다. 궁금한 댓글 부탁합니다.